그 누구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가장 맛있는 에피타이저인 참치 크로켓을 거부하기란 어렵다. 또한 매우 다양한 종류의 속재료도 넣을 수 있다. 오늘은 주요리로 도 먹을 수 있는 치즈를 곁들인 참치 크로켓 레시피를 살펴보자. 맛이 서로 어울리지 않거나 한 가지 맛만 두드러지지 않기 때문에 이 레시피에서 사용하는 재료는 궁합이 좋다. 냉동 크로켓을 구매할 수도 있지만 가족과 함께 집에서 만드는 것이 훨씬 더 낫다. 두 손으로 직접 무언가를 만드는 것으로 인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것 외에도 첨가물과 방부제를 피할 수 있다. 참치와 치즈의 깊은 맛과 바삭한 껍질이 하나가 되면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이 발산된다. 크로켓을 만드는 것은 하나의 예술 활동이며 크기는 튀기는 방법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레시피를 알아보기 전에 다음과 같은 팁에 관심이 갈 수도 있다. 크로켓을 튀기는 팁. 첫 번째 팁은 크로켓을 튀기는 온도와 관련이 있다. 훌륭하고 바삭한 식감을 내고 싶다면 기름의 온도가 매우 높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요리 시간이 길어져서 크로켓이 터지고 내용물이 밖으로 새어나올 수 있다. 그러나 음식을 태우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상적인 온도는 약 176도 정도이다. 두 번째로는 오일을 잘 선택해야 한다. 올리브 오일은 낮은 온도에서 연기를 내뿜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해바라기 또는 식물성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오일의 양은 크로켓이 완전히 잠길 정도로 사용하면 된다. 그렇지 않으면 다 익기 전에 크로켓이 터질 수 있다. 오일은 이 레시피에서 중요한 요소이다. 마지막으로 한꺼번에 크로켓을 다 넣으면 온도가 급격하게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넣어야 한다. 치즈를 곁들인 참치 크로켓. 이 레시피로는 10인분을 만들 수 있다. 으깬 감자를 반죽으로 사용하지만 다른 재료가 그대로 유지된다면 베샤멜 소스로 대체할 수도 있다. 재료 물기를 빼고 잘게 찢은 참치 2컵, 크림치즈 200g 중간 크기, 감자 4개, 달걀 3개, 양파 1-2개, 빵가루 2컵, 300g, 옥수수 가루 3숟갈, 45g, 흰 밀가루 1컵, 150g, 잘게 썬 파슬리 2숟갈, 30g, 소금과 후추, 맛내기용, 해바라기 또는 식물성 오일. 방법. 감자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껍질째 삶는다. 껍질을 벗기고 용기에 넣은 뒤 감자를 잘 으깬다. 양파를 다지고 소량의 오일과 함께 볶는다. 으깬 감자에 참치, 양파, 달걀 1개, 옥수수 가루, 파, 슬리를 넣고 잘 섞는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고 크림치즈를 첨가한다. 너무 과하지 않을 정도로 저어준다. 깊은 그릇에 남은 달걀 2개를 풀어준다. 반죽을 작은 공 모양으로 만든다. 비닐봉지에 반죽을 넣고 한쪽 모서리에 구멍을 낸 뒤 길쭉한 원통 모양을 만들고 나면 물기가 있는 숟가락으로 쉽게 나눌 수 있다. 비닐랩을 감싼 뒤 30분간 냉장고에 반죽을 넣어둔다. 밀가루, 달걀, 물, 빵가루를 순서대로 반죽에 입힌다. 이제 반죽을 사용하기 전까지 냉동실에 보관해두면 된다.
반죽이 딱딱해지고 나면 봉지 하나에 모든 반죽을 넣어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는다. 크로켓을 튀길 준비가 끝나면 먼저 1시간 동안 반죽을 그대로 둔다. 깊은 팬에 오일을 넣고 약 176도가 될 때까지 데운다. 한 번에 몇 개씩 넣고 황금빛으로 변할 때까지 기름에 튀긴다. 여분의 기름을 흡수하기 위해 종이 수건 위에 올린다. 뜨거운 상태로 접시에 담아내고 음미해보자. 추가적인 팁: 치즈를 곁들인 참치 크로켓은 다양한 소스와 잘 어울린다. 토마토, 아보카도, 감귤류 과일, 알리올리 등과 같은 소스를 활용해보자. 주요리로 먹고 싶다면 그린 샐러드를 곁들이는 것이 좋다.